처음에는 좀 어색해. 박수 치면서 같이 해요. 그저 박수 치신 분들은 근데 좀 배우신 분들 같아. 예. 그저 박수 안 친 사람들은 그냥 아유, 세상에 손을 뭐 하든지 말든지. 예. 자, 한곡 더. 예, 이왕 시작한 거 추억 속의 노래. 예, 우리 엄마들 좋아하는 노래. 예, 사랑은 이걸로 쓰세요. 전영록 씨 노래. 예, 그거 한 곡. 예. 야, 우리 저 김범명 씨 노래 있으면 이제 전영록이 노래 한 곡 해야 돼. 예, 사랑은 이걸로 쓰세요. 예, 한 곡 더. 여자는 저 뒤로 가지 가지 마시고 그냥 좋은데 앉아서 그냥 보시지 그냥 자꾸 뒤로 가지 갔다. 예. 자, 가자! 레스! 사랑은 요걸로 쓰세요. 신나게 가자!
사랑 쉬어가는 좋아. 사랑 쓰다 쓰다 야, 우리 동작하는 굉장히 잘 돌아가는 게. 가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꼭 땡기게. 사랑 쉬어가는 사랑 빌려 쉬어서 그들어가는 사랑 쉬어가는 사랑 쓰다 쓰다 둘이요 지워야 하니까 지워야 하니까. 아이고, 그 좀, 좀 팔지 말어, 좀, 제발 좀. 그 손님 다 가잖아. 이거 자꾸 파니까. 팔으라 그러면 팔으란 말이오. 들어와, 이리. 들어와, 이리. 아이고, 씨, 뭐, 하여튼 그냥, 이런 거 팔아서 죽은 귀신이 붙었는가. 이렇게 고생하고, 이렇게, 예, 사람 보고 이러고 있으면 여자 안 팔아야 되거든. 참, 그리고요, 사란다고 여자 사지 마라. 사는 사람이 바보지, 씨, 뭐, 파는 사람이 바보요. 어, 그래서 내가 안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 저게 아무리 쑤시고 다녀도 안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 옆으로 딱 왔다. 배를 막 숙여. 응. 그러면 저게 양심이 있어갖고 못 팔고 그냥 가. 그러면 딱 지나갔다. 그럼 배가 빡 들고 봐. 그러면 되지 뭐. 예. 어쨌든 간에 그 저러고 다니는데도 안 팔아주는 사람들은 진짜 저년이 나쁜 게 아니라 안 팔아주는 년이 나쁜 년이야.
좀 개 같은 년이야 그냥 아주 그냥. 이곳에 보고 뭐 때문에 이 짓거리 한 것이 왜 팔라고 이 짓거리 했지. 그걸 안 사먹겠다고 그냥 씹고 핑계는 다 대요. 이빨이 아파서 못 먹는다. 틀니라서 못 먹는다. 아이고 씨발. 그런데 목구멍은 안 아픈가 봐. 그 하나 팔아줘. 어? 응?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하나 팔아달라면 그때 하나 팔아줘. 이제 나가도 돼. 이제 나가도 돼. 삐졌어 저거. 아이고 세상에 팔지 못하게 했다고. 어, 이제 팔아도 돼. 그 아까 그건 장난이야. 내가 괜히 그렇게 해야. 어, 아유, 이제 나와 이제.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얼른 나와. 내가 잘못했어. 어, 얼른 나와. 어, 빨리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알았어. 에이씨, 그냥. 그, 저, 저기, 저, 둘이 이렇게 거래처거든. 어, 이렇게 거래처인데, 저게 신랑이고, 이게 저 마누라야. 아유, 어떻게, 씨발가 저렇게 덜 떨어진 거하고 사는가 몰라. <laughs> 자, 얼른 가 팔어. 어, 어, 다음부터 내가 팔으라면 팔어. 제발 좀. 어, 얼른 가 팔어, 이제. 이제 이렇게 해놔야 이제 사. 어, 하나 팔아줘요. 예. 그거 하나 팔아준다고 지금은 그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엿 하나 팔아주세요! 음악이 막 무너져 버리네. 됐어, 그만. 아니, 뭐 또 이런 걸 주셔, 그래. 아유, 고마워요. 신랑은 또 아껴 쓰는 줄 알고 갖다 줬더만 씨발 엿장수한테 갖다 주고. <laughs> 아유, 고마워. 어쨌든 간에 잘 쓸게요. 예. 나 이런 거 많이 주는 사람이 좋더라, 진짜. 아유, 그 시집은 갔어? 안 갔어? 안 갔으면 내가 신랑하면 안 될까? 나 돈 많은 여자가 좋더라. 아유, 세상에 씨발. 하여튼 돈 많은 여자 한번 잘 만나가지고 내 인생을 확 바꾸든가 아니면 씨발 로또 복권 한번 맞아가지고 인생 역전을 한번 하든가 해야 되는데, 근데 요즘 내가 뭐가 좀 되긴 될란가 봐. 내가 빚이 엄청 많어. 그래서 맨날 막 빚쟁이가 쫓아다녀. 어. 근데 어제 꿈을 꿨어. 꿈을 꿨는데 야, 막 큰 초가집이 하나 이렇게, 어. 거기에 김이 무락무락 나길래 나는 저 집에서 뭐 밥 얻어준 줄 알았죠. 보니까 막 불이 나는 거야. 불 끄고 좋다면서 막 불이 막 나는데 갑자기 대문이 확 열리더니만 돼지가, 돼지가, 아이, 미당에 누런 황금돼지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가 막 나한테 달려오는 거야. 응, 진짜 이 좋은 꿈이야, 나쁜 꿈이야?
좋아? 로또 사면 되겠어? 그래서 내가 샀어. 만 원어치 샀어. 이번에 씨발 딱 로또 당첨만 돼봐. 아이고, 내가 이 짓거리 안 하지 내가. 어, 진짜요. 근데 마지막에 그때 깼어야 되는데 한 마리가 더 나오더라고. 그래서 한 마리 더 잡았어 내가. 어? 마지막에 나온 거는 돼지가 아니고 개새끼가 나왔어. 어, 개꿈이야? 에이 씨발 그래도 돼지꿈이라 그래. 지랄하고 개꿈이라 그래. 지도 돼지면서 씨발.